자, 얘들아. 현재 파티원 중 암제가 있으면 데미지가, 퇴마사의 데미지가 비정상적으로 강해진다고요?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쉽게 설명하자면, 여기 내가 암제가 있어. 내가 암제로 들어가고 퇴마사랑 암제 같이 파티를 맺으면은 퇴마사가 오질나게 세진다는 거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자, 유저한테는 좋은 버그네요. 맞죠? 예, 사실 예전부터 그거 보시면 알겠지만 여러분들, 스킬 버그라는 게 되게 많았어요. 대표적으로 엘븐 나이트, 너희들 one kill 버그 알아? 엘븐 나이트가 특정 조건에서 분쇄를 쓰면은 상대방의 방어도 모든 걸 무시하고 9999 맥뎀이 떠서 모든 몬스터 한 방에 잡던 버그가 있었어. 로제 킬 포인트가 파티원이 증가할 때마다 데미지가 세지는 버그, 뭐 얼마 전에 패왕도 데미지 증가 버그. 사실 이런 스킬 버그는 우리 유저가 의도하면서 쓰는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스킬을 쓰면 나오는 현상이라 네오플이 그런 거 가지고는 절대로 제재를 한 적은 한 번도 없었어. 그래서 이 버그도 사실인지 아닌지 이 영상을 통해 직접 보도록 하자고요. 자, 파티원 전체가 세진다고요? 그러면은 암제 퇴마사 내일 필수 조합이야? 암제 퇴마사 필수 조합? 야, 이 버그 고쳐지기 전까지 그냥 암제 퇴마사 레이드 꿀 빨겠네요. 대충 몇 프로 강해져요? 한 뭐 몇 배, 한 10배 이상 세지나? 자, 볼게요. 이 영상을 보고 내가 한번 설명을 해보면 되겠네. 야, 시너지가 거의 무슨 복리로 들어가나 보네? 내 계정으로 안 하는 이유는 알잖아. 제 계정은 저는 그런 거 알고 있으면서 이거 제보용으로는 좀 보여드리기가 좀 그래서. 자, 8배에서 10배. 자, 볼게요. 개왕권급의 버그인가요? 자, 퇴마사 봅시다. 뭐예요? 현무. 자, 이렇게 현무를 뽑으면은 데미지가 세진다고 했죠? 뭐야? 어? 낙뢰부가 맥데미? 버그 맞네. 뭐야, 이거? 25? 어? 아니, 잠깐만요. 수련의 방 자, 여기 있는 암제가 사라지면 어떨까? 암제 파탈. 자, 이제 암제가 나갔습니다. 내일 레이드 테마 암제 받아가면 다 터트리겠네, 뚝배기. 자, 25억 데미지 삭제하고. 자, 원래 딜이 확실하게 약해진 게 느껴집니다. 1900만. 와, 이 꿀 빠는 버그 바로 패치되겠는데요, 내일? 2억 8천. 거의 10배 가까이 세지네요, 지금. 이게 바로 그 암제랑 들어가면. 자, 근데 이런 거는 실제로 이건 네오플 잘못이기 때문에 맞잖아요. 암제 퇴마사가 파티 안 할 수는 없잖아. 마치 둘이 같이 파티할 수도 있고, 어? 유저들이 뭐 저런 걸 가지고 절대로 뭐 유저들 제재를 먹이진 않습니다. 저런 스킬 버그는 여태까지 한 번도 그런 사례가 없어서. 왜? 네오플 잘못이거든. 맞잖아. 물론 현실적으로 암제랑 퇴마사가 같은 파티에 들어갈 확률은 적긴 하지만 그래도 그렇지만 언제나 저는 이런 걸 보고서 아 그래, 굳이 뭐 항상 정도를 걷는 BJ가 돼야 되잖아. 맞지? 나는 저런 걸 알면 일부러 저런 조합은 짜지 말아야겠네. 그치? 자, 근데 분명히 문제가 있는 버그는 맞아요. 아마 빨리 저런 거는 바로 아마 하루나 이틀 안에 고쳐질 수도 있는데 혹시 고쳐질 수 않을 수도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지금 이런 퇴마사의 버그가 있다는 걸 제보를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녹화를 했습니다. 자, 유튜브 보는 친구들 언제나 우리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누르고 버그 제보 영상을 종료하도록 할게요. 이건 빨리 고쳐야겠죠?